최고의 화질과 넓은 화면을 경험하고 싶다면 이 LG 삼이유육삼일에이 모니터가 딱입니다. 팔십 센티미터, 삼십이 인치 크기와 QHD 해상도 이오육공 엑스 일사사공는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하여 작업이나 게임, 영상 감상 모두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
Artlist dot i o.
IPS 패널과 백 헤르츠 주사율 덕분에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하며 sRGB 구십구 퍼센트 색표현력으로 색감이 뛰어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화면이 크고 선명해서 만족스럽다, 눈이 편하고 화질이 좋아서 계속 보고 싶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또한 빠른 배송과 뛰어난 성능, 뛰어난 시야각이 강점입니다. 게임 특화 기능인 블랙 이퀄라이저와 밝기 조절도 큰 호응을 얻고 있어 가성비 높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